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클로봇 오늘 음, 많이 아쉬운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요. 어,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어, 일단은 자, 지난번에 큰 폭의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일부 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특별한 악재라든지 뭐 어떤 뭐 세력의 이탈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어, 전혀 없다는 점 여러분들 안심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현재 우리가 어제 클로봇을 구천백칠십 원에 담아서 어, 오늘 어, 정규장 종가 기준으로 어, 마이너스 이 점 육팔 퍼센트 정도가 됐습니다. 뭐 이 정도는 굉장히 어, 미미하다고 좀 볼 수 있고요. 어쨌든 클로봇 어, 움직임 자체는 현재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내일 다시 내일은 조금 눌려진 상태에서 시작이 될 수 있는데요. 어쨌든 내일 흐름도 어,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 클로봇 어떻게 대응할지 제가 장중에라도 여러분들께 어, 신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그, 여러분들 일단 클로봇 이제 주주가 되셨는데요. 어, 물론 아직 클로봇 투자에 대해서 결심이 안 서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자, 일단은 현재 구간, 아, 이 구간이 지금 저가 구간이라는 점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여러분들 클로봇 힘내서 어, 주가 다시 한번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보고 어, 클로봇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유입이 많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제 영상이 많이 좀 퍼질 수 있도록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제가 무료로 동영상을 만들고 또 제 관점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는데 어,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어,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제가 늦게라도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올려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혹시 내일이라도 이렇게 연이은 계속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이 눌러지는 모습을 보시고, 특히 오늘은 최근에 상승세를 타던 오 거래일 만에 또 하락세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도 또 하락이 되면 어떻게 할까 걱정하실 분들이 계셔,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늦게라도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있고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여러분들이 며칠 전에도 보셨듯이 지금 현재 클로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등락률이 오 퍼센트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뭐 이, 육 퍼센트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히려 여기에 나와 있듯이 자, 비중을 확대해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 어, 삼으시도록 제가 안내를 드릴 예정이고요. 자, 아무래도 이날 자, 큰 폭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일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자, 눌러졌을 때마다 현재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비중을 확대하고 평단가를 낮춰가는 대응을 하시게 된다면 어, 여러분들이 곧 있을 어, 큰 폭의 상승 시에 보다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현재 이 구간에서는 가격 자체가 더 이상 조정을 크게 받지 않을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리스크 자체가 적은 구간일 수밖에 없다. 따라서 매일매일 변동성이 좀 일부 나올 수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감안하고, 자, 이 부분들 제가 염두에 두면서 여러분들께 신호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어, 같이 어, 수익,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어, 함께 하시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마찬가지로 오늘 차트 그리고 어, 수급 상황과 이슈들을 살펴보면, 살펴보면서 어, 적게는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움직임을 함께 여러분들과 고민을 할 거고요. 자, 오늘 투자 관전 포인트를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십 일 이평선, 자, 오 일 이평선이 십 일 이평선을 뚫고 돌파를 하면서 자, 이 구간 안에서 골든 크로스가 자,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서 당연히 자, 오 일 이평선은 물론 십 일 이평선 위에 안정적으로 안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하지만 윗꼬리를 계속해서 길게 늘어뜨리면서 초반 상승분을 어, 장 마감 시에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어제, 자, 그제 급등, 자, 어쨌든 최근 이 움직임 추세는 어, 상승세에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어, 여러분들 어제 저희가 자, 구천백칠십 원, 자, 이 구간쯤에서 어, 매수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마찬가지 오늘 같은 경우도 이 매수 자리를 지금 오히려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어, 여러분들 비중을 어, 조금씩 더 어, 늘리시는 어, 그런 구간으로 어, 삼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인이 되면서 많은 변화들이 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차 전지 같은 경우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가 크게 어, 조정을 받았고요. 물론 아직까지 어, 좀 트럼프 수혜주로 또는 트럼프, 해리스 둘 다 상관없이 어, 블루오션으로 어, 평가받았던 이 바이오 같은 계열도 조금씩 어, 좀 균열이 가기 좀 시작을 했는데요. 특히 이 바이오 분야 중에서도 이제 암 관련해서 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확실하진 않지만 어쨌든 자, 바이든 정부가 추진했던 이제 cancer moonshot 관련해 가지고요. 이제 암을 좀 정복하겠다. 암에 의해서 어, 고통받는 그런 국민들을 좀 위해서 어, 정, 정책이라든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어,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제 바이든 지우기의 일환으로 이런 부분들이 지원이 축소될 수 있다 또는 폐지될 수 있다, 이런 우려 때문에 바이오 관련된 주들도 어, 최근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떠오르는 테마가 있죠. 자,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당선, 트럼프가 당선이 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해왔다는 것은 어, 누구나 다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전기차, 뭐 우주왕복선, 자, 이 부분에도 진심이지만 또 한 가지 분야가 바로 로봇입니다. 로봇. 이 로봇 분야의 진심이기 때문에 테슬라에서 계속해서 어, 로봇을 만들면서 뭐 로봇을 실제 시연했 때 사람이 조종을 했다, 뭐 아니다, 이런 좀 잡음들이 또 있고, 또 이와 관련된 분야는 어, 일론 머스크는 아니다. 어? 전기차나 우주 관련된 분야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겠지만 이 로봇은 아닌 것 같다라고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함으로써 결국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자, 이러한 부분들도 트럼프 트럼프가 이제 일론 머스크를 적극적으로 어, 지지할 것은, 지원해 줄 것은 뭐 불보듯 뻔한 사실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진심인 분야가 자, 이렇게 로봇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로봇과 관련된 어떤 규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또는 지원이 상당해질 것으로 좀 예측이 되기 때문에요. 그러한 부분들 우리나라 또한 분위기를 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따라서 그런 부분 때문에 최근 이 아이피오 한 종목들이 자, 사십육 일 동안 이제 하락 조정을 받으면서 사십, 평균 사십육 일이 되, 되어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빠른 시기에 반등을 보여줬고요. 가격 조정 또한 육십이 퍼센트 평균 조정을 받았는데 굉장히 적은 폭의 조정을 받고 이미 반등이 시작이 됐다. 아무래도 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러한 부분들이 어 영향이 좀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자, 일 차 목표가는 자, 공모가격이고요. 만 삼천 원입니다. 만 삼천 원. 어제 같은 경우는 금방 만 삼천 원이 될 것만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당분간은 이런 어, 크고 작은 변동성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어, 리스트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매수 안내를 드렸던 부분이 클로봇 그리고 바로 씨메스입니다. 자, 씨메스 같은 경우는 어, 만 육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팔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수익률을 지-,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클로봇이나 씨메스 같은 경우는 자, 단타 종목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중장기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지금 뭐 이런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런 수익률, 이거는 어, 최종 목표 수익률에 한참 못 미치는 수익률이라는 것. 따라서 뭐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뭐 이 정도 등락, 이 정도 뭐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에 일희일비 하실 부분이 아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일단 수급 상황을 잠깐 체크를 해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개인들은 지금 계속해서 꾸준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도 어 아직 본격적인 매수세라고는 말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기관들은 계속해서 좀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기관들 같은 경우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기타 법인에서 물량을 많이 내놓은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서 이 수급 상황을 볼 때 이게 키움 여러분들 많이 보시죠? 거기에 이 정보창 일삼공일을 치시면 이 종목별 투자자 현황을 보실 수 있는데요. 어, 특히 주의해서 보셔야 될 부분이 이 투신하고 이 사모펀드 부분입니다. 어, 아직까지 어, 이 부분을 조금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왜 이 두 가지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냐면, 자, 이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증권사라든지 자산운용사, 여기서 본인들의 자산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고요.
뭐 보험이나 뭐 은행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연기금도 마찬가지고. 자, 그럼 투신은 뭐냐? 마찬가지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에서 진행을 하는 건데요. 자, 이거는 자, 고객의, 고객의 자산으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의 자체 고유 자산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 이 투신 같은 경우는 고객의 자산으로 진행을 한다는 점에 차이점이 있는 거고요. 자, 기타 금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쉽게 말해서 금융회사 중에서 이런 것들 다 빼고 뭐 상호저축은행 이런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 투신과 비슷하게 자, 고객의 자산으로 투자를 진행하는 거고요. 대신 차이점이 있다면 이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자, 소수의, 소수의 고객의 자금으로 투자를 한다는 게 좀 차이점이 있는데요. 자, 따라서 이거는 일 인당 투자 금액이 좀 크고요. 이 투신에서 규제하는 것보다 규제가 좀 적습니다. 그래서, 어, 리스크가 좀 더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뭐 국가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 막연하게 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정사업본부, 우체국이죠. 우체국, 그리고 뭐 예금보험공사, 그리고 뭐 주택금융공사 이런 것들이 이제 국가로 해당이 되겠습니다. 뭐 기관은 아니지만 기타 법인 같은 경우는 뭐 일반 회사라고 생각하면 되죠. 뭐 삼성전자, 뭐 엘지전자, 뭐 이런 일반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따라서 제가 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리고 왜 투신과 사모펀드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주의 깊게 보셔야 되냐면, 이 투신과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고객의 자산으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자, 수익률이, 수익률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죠. 내 돈 투자해서 실패하면 물론 쓰리지만 남의 돈 갖고 실패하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책임이 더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이 사람들은 이런 수수료를 수익으로 하기 때문에 어쨌든 수익을 내려고 굉장히 가격에 민감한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자, 투신이 오늘 매도가 없었다, 뭐 사모펀드가 매도가 없었다, 그리고 최근에 이 투신이나 사모펀드가 자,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된다면 굉장히 좋은 시그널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가격에 민감하기 때문에 자, 들락날락, 자, 차익 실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자주 하기 때문에 이 자금이 들락날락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두 개는 가격에 민감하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혼자 보실 때도 이 부분 감안해 가면서 보시고, 특히 이제 주가를 우리가 흔히 세력이다 막 이런 것들은 물론 여러 종류가 있지만 주로 외국인과 기관을 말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거나 주저앉히는 주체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맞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수급적인 부분을 봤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자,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는 모습이 안 나와주고 있다는 점. 자, 하지만 지금 현재 매도량이 외국인과 기관 많지 않다. 이 부분은 어, 나름 위안을 삼을 만한 어, 그런 부분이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클로봇도 그렇고 씨에스, 씨메스도 그렇고 초반에 좀 큰 상승분을 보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자, 보시면 오늘 열 시에 기사가 나왔던 건데요. 이건 이제 씨메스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하지만 같은 테마에 묶여있는 클로봇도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가 휴, 자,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천사십 년도에는 백억대에 이를 것이다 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얘기는 자, 이번에 처음에 한 게 아니라 지난 칠월에도 같은 맥락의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자, 이천사십 년에 어, 전 세계적으로 백억대 정도가 일상생활에 사용이 어, 될 거라 예상을 하고 있고요. 대당 가격이 이만에서 이만 오천 달러로 추정한다고 추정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만에서 이만 오천 달러라고 하면은 원화로 따지게 되면 자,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백억대가 사용이 된다 하면은 자, 여기에 자, 백억 곱하면은 삼십오 경입니다. 경. 삼십오 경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큰 시장이 이십 년 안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십 년도 아니죠? 십육 년 안에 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휴머노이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국가 차원에서 굉장한 또 지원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또 각 로봇 관련 기업들은 자, 여기서 시장을 선점하기, 선점하기 위해서 연구 개발이라든지 기업 간의 협력을 굉장히 강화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전기차 그리고 우주왕복선 이 로봇의 진심인 일론 머스크가 어쨌든 트럼프 당선 뭐 일 등 공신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트럼프 행정부에서 또 한 자리 또 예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일론 머스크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그 파급력은 엄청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로 실내에서 활동을 많이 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실내에서 활동을 하는데 클로봇 같은 경우 실내 자율주행에 특화되어 있죠. 그리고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이기 때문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움직이고 통제하고 하는데 이 필요한 이 소프트웨어, 이 제어 부분과 그리고 각종 다른 장비들과 다른 기계들과 이렇게 네트워크로 연결해서 서로 컨트롤하고 할 수 있는 부분, 이 소프트웨어가 해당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자, 얼마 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자, 인천국제공항 자, 사족보행 로봇 스팟을 공급 계약하기로 되어 있고요. 또 이 스팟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당선인 트럼프 경호를 트럼프 경호를 맡았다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이와 관련된 이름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자, 이 경호를 맡는 이 스팟을 제조하는 업체가 보스턴 다이나믹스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월 사일 날 이 클로봇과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로봇 공식 유통 및 공급을 공식적으로 이 클로봇이 맡기로 계약이 체결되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 클로봇이 시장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로 넓혀가는데 굉장히 커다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또 현, 현대 자동차하고도 또 굉장히 관련이 있죠. 이 현대 자동차에서 이 경영권을 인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내 로봇 산업에서는 큰 호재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또 현대자동차와 어, 클로봇은 또 협력 관계에 있죠. 이렇게 양쪽으로 어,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한 분명히 좋은 효과를 받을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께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따라서 최근 아이피오 기업들의 그런 긴 조정과 큰 폭의 가격 조정을 빨리 졸업할 수 있었던 그런 이유가 뭐 종목 자체가 좋고 또 앞으로 굉장히 큰 시장을 갖는 핵심 테마라는 점, 그 부분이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로봇 테마 중에 밀고 있는 이 두 가지 종목 여러분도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요. 어, 현재 클로봇 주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씨메스 영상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자, 클로봇과 씨메스 둘 다 다 여러분들 투자를 저가 상태에서 투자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이 테마가 올라간다면 대세 상승 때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기쁨 두 배가 되겠죠. 자, 따라서 제 씨메스 영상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어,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자, 앞으로 남은 이슈들 보호예수 어, 물량이 이제 풀리게 될 시점 관련해서 또 다른 또 변동성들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이 부분도 자, 투자 포인트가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따라서 어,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자, 아무래도 지금 수급 상황은 굉장히 어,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현재 이 구간, 최소 이 저점 구간을 지켜주는 것을 일단은 목표로 잡겠습니다. 자, 따라서 현재 보시면 이 팔천구백 원대 이 매물대가 상당히 큰 것으로 보이고요. 자, 왜냐하면 자, 이렇게 겹쳐져 있기 때문에 거래량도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자, 이 구간의 매물대가 두텁기 때문에 현재는 다행히 이 구간에 살짝 걸쳐져 있기 때문에 이게 어, 지지가 강한, 강한 지지가 나올 수 있고요. 자, 이 부분에서 조금 더 힘을 내서 돌파를 해준다면 지금 거래량도 최근에 많이 증가를 했죠. 자, 그래서 기관들과 저 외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시작을 하게 되면 이 부분 쉽게 돌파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따라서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어, 지난번에 찍었던 이 만 원대까지는 올라갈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일 차 목표는, 올해 일 차 목표는 공모가 만 삼천 원 가는 거고요. 자, 이번 주는 최, 최대한 지금 자리를 지켜주는 걸로 일단은 잡고요. 여러분들 당일 하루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긴 꼬리를 달면서 굉장히 큰 변동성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어, 제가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오늘 씨메스 같은 경우는 제가 씨메스 당일 단타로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수익 받아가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제가 클로봇도 마찬가지 제 단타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클로봇 뭐 당장 좀 길게 투자를 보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단타로 한번 시작을 하시면서 장기간 투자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라고요. 어, 제 단타 정보를 어, 공유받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클로봇이라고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제가 장중에, 이건 장중입니다. 장중에 실시간 문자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속보 같은 거 나오게 되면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께 안내를 바로바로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지금 현재 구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가 구간입니다. 조금 더 미루시기보다는 최대한 빨리 이 저가 구간 여러분들 선점하셔가지고 저가 구간을 선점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일단 대응할 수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여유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크고 작은 등락에 멘탈이 흔들리거나 이런 일이 최소화된다는 점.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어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자, 매수를 결심을 하신다면은 가능한 빨리 초기에 들어오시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 자체 이 폭도 굉장히 커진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신 분들은 어쨌든 조금 전에 안내드렸던 전화번호로 문자, 자, 클로봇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어, 가끔 문자 보내주, 보내주셨는데 안 들어온다 그러면 어, 제가 뭐 거의는 아니지만 가끔 이제 스팸 처리가 돼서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택, 체크를 해서 이, 삼 일 내에 다시 확인을 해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어, 반대로 제가 문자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신청하신 분들한테 문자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스팸 처리가 돼서 못 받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어, 일단 제 전화번호를 연락처에 주소록에 저장을 해 놓으시면 자, 이 부분 방지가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꼭 저장을 해 놓으시길 바라고요. 이 클로봇 말고 제가 또 단타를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 단타를 어, 매일 운영하, 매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어, 당일 사서 당일 파는 단타 종목만 드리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돼서 이제 안내 잠깐 보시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예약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 아침부터 장 시작 전에 그날그날 단타 대응, 그러니까 단기 대응이 가능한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일월 칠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십팔 분에 예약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날인 십일월 팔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 그러니까 장 시작 한참 전에 십일월 팔일 무료 급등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삼부토건을 추천을 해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 가격으로 전일 종가였던 칠백오십사 원 이하, 그리고 손절 가격으로 육백구십삼 원 이탈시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애매하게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아니면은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따라하기 힘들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칠백오십사 원 이하라고 정확하게 매수 가격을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종목을 왜 추천을 해드렸는지 추천 이유와 만약을 대비해 손절가도 빠짐없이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날 삼부토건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잠깐 확인해 보시면, 저는 지금 오늘 장전에 추천해드린 삼부토건의 분봉을 보고 있습니다. 다행히 예상대로 매우 만족스럽게 움직여주고 있고요.
이날 삼부토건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구백사십칠 원 정도쯤에서 움직이고 있고 오늘 시가가 칠백오십오 원, 저가가 칠백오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어제 종가였던 칠백오십사 원에 매수 대기를 걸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백 퍼센트 매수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고가가 구백육십오 원, 상한가가 구백팔십 원이었기 때문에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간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칠백오십사 원에 저를 믿고 또 제 문자를 받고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그러니까 당장 내일 아침부터 장 시작 전에 그날그날 단기 대응이 가능한 단타 종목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에 이분처럼 예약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분처럼 그 다음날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수익이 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한 번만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또 제가 유튜브로 성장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그날 단기 대응, 그러니까 단타 대응이 가능한 종목들만 보내드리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뭐 미수를 쓰신다든지 신용을 쓰신다든지 매수하시지 마시고요. 손절 가격도 알려드리니까 손절 라인도 꼭 지키셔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진행을 하시면 큰 무리 없이 일당벌이라든지 용돈벌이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